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어제도 계시고 지금도 함께 계시며 장차 오실 우리 하나님 아버지시여, 주의 거룩하신 은총과 사랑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성령님의 인도를 쫓아 여기 민족제단을 짓고 오늘 첫날 우리 성도들이 함께 모여 예배드리며 이 성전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이 성전을 하나님과 민족에게 드리는 귀한 시간 허락해 주신 것 생각할 때 감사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곳에서 진실로 조국과 민족을 주께로 인도하고 온 세계 만방의 선교의 봉화불을 드는 위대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눈물의 기도와 믿음이 결정되어 온 세계 만방에 복음을 전파하는 예루살렘과 같고 안디옥과 같은 성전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 2부 예배 참석한 모든 성도들에게 주께서 말씀과 성령으로 은혜를 주시옵소서. 모든 영혼 속에 하나님의 성령의 뜨거운 역사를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운로드 찰칵. 구독자님 반갑게 댓글 달린 알림 소리 마음 설레게 오늘도 수고했다 손 들고 파이팅 외쳐요. 세상에 빛나는 빈튜버의 열정.